저희 에프피티 그룹 삼만 명, 삼만 명 엔지니어 있고요. 에프피티 소프트웨어에서는 만 명 엔지니어 있습니다. 어, 주로 개발자 테스트 다 가능하고요. 다 가능하고 필요하신 인원수 및 기술만 알려주시면 어, 언제든지 어, 필요하신 만큼 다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에프피티에서도 자율주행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에프피티 하노이 시월 달에 저희 자율주행 차량을 아, 실제적으로 어, 움직이고 캠퍼스에서 어, 움직이면서 어, 사람 인식, 번호판 인식, 차량 인식, 어, 신호 인식 하는 것을 저희가 계속 트레이닝 시키고 교육시키고 어, 그리고 어, 실제 길에서 네, 어, 운행할 예정입니다.